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탈다림이죠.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하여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일이. 계속하세요. 뭔 일이 있어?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드라켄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건설로봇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계속하세요. 네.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전사들이 검을 밝혔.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전투투와 배치 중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최전방 배치 중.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우리가 지킬 테니 걱정 마. 우리 일인데 뭐.
연구 완료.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계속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저기 은폐하고 있는 거야. 탐지기가 있어야겠어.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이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진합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계속하세요. 야, 야근이다.
달달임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 핵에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데이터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달달임이 데이터 핵을 파괴했습니다. 그자는 살아생전에도 명예를 몰랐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알았어. 다들 모여서 저걸 움직여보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점 빠르게 접근하는데? 이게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우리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하늘은 나의 것이다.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마음대로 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합니다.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우리의 적은 우리 편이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탈다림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쉬운 일이. 왜, 왜, 진정하세요.
탈다림이 데이터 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에 인격도 잃었습니다.
동맹이 공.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